다 같이 볼게요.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아 죽어서 멀리 떠나버린 너. 옛날에 빠진 큐리 너만 반의 신경 불이 이해 못해 너희들은 어비 어비 진짜 나를 사랑했니 험백해 너무 백해 내 모든 걸 맡기다 백이 왜 잠깐 나를 꿀려. 어, 그릇이 너무 이쁘다. 좋아요. 자, 여러분 즐거우세요. 자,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. 눈물뿐인데. 호호호호.
기도할게요. 내 사랑을 잊지 말아줘.
마지막 1, 2, 3, go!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. Hey, hey, hey.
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.
감사합니다.
행복하세요. 네, 2024 불광천 벚꽃축제 은평의 봄 오늘의 첫 번째 무대 우리 코요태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. 아, 안전사고 발생하면 안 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앞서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몰리셔서 앞사람을 밀치거나 정말 정말 위험하면은 이 불광천에 빠지실 수 있어요. 정말 조심하시고 이동 통로가 좁기 때문에 조금만 서둘러서 이동해 주시고요. 바위 위에 올라가시면 안 되고 나무 위에 절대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아이들이 길을 잃으면 안 돼요. 보호자분들께서는 아이들 안전 각별히 신경 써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무대 바로 이어지.